아마 이곳에 들어온 여러분들의 좌표는, 올해의 좌표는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는 것, 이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딘가에 점을 찍어야 될 텐데, 생활과 윤리 수능에 이런 문제가 하나씩 꼭 나오거든요. 이 문제 풀 때마다 통일 문제에도 사회정책 문제에도 좌표 평면에 점 찍는 건 하는데 내 인생에 점 찍는 거는 하고 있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수험생들과 1년 동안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어디에다가 좌표를 두고 어디에다가 점을 찍고 가야 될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OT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올해 간절한 목표를 꼭 이루겠다 라는 생각이 있다면 이 세 가지 기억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문제 풀 때 X, Y, Z축 세 가지 생각하거든요. 그것처럼 내가 꼭 좋은 점수를 받을 거야. 그 중에서 생활과 윤리라는 점수에서 과목에서 좋은 점수 만점 꼭 받을 거야 라는 목표의식. 아주 명확하고 간절하게. 그런데 그 목표를 이루려면 그냥은 안 되죠. 내가 얼마나 꾸준하게 끝까지 노력하느냐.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또 하나, 여기 여러분들이 왜 들어오셨을까? 우리가 왜 만나게 됐을까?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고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과정에 무엇인가 힘이 돼줄 무엇을 위해서 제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거를 귀인이라고 써봤어요. 여러분들을 만점으로 이끌어 줄 수 있을 만한 지혜, 여러분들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때로는 옆에서 같이 버텨주는 그런 귀인. 이 세 가지 생각해 보시면서 이거 한번 보세요. 나는 정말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간절한가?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만 앞으로 달릴 때 동력이 돼요. 의심하지 마시고 나의 간절한 목표에 솔직해집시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요. 간절한 목표를 갖고 달리는 내가 마이너스인 사람이냐 플러스인 사람이냐.
무지 중요해요. 내가 마이너스여서 끊임없이 나를 의심하고 부정적이고 안 되는 것만 생각해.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것에만 안테나가 서 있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부정적인 소식들에만 안테나가 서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항상 불안해. 그리고 옆에서 누군가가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나와요. 라고 말해도 의심하는 마음, 해봐라 라는 마음, 망설이는 마음, 주저하는 마음, 끊임없이 불안한 마음만 있는 마이너스라면 아무리 내 목표가 간절한들, 어떠한 똑똑한 사람이 옆에 와서 도와주려고 한들 마이너스에는 계속 마이너스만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가 간절한 목표를 갖고 있는 데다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누군가가 제대로 가르쳐주는 거 딱 듣고 믿고 그만큼 내가 열심히 해볼 거야 라는 플러스의 마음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옆에 온 귀인을 잡았을 때 곱하기가 될 거예요. 마이너스는 곱해봐야 마이너스, 플러스는 곱하면 더 큰 플러스가 돼요. 제가 이 강의가 우리의 시간이, 우리의 만남이 곱하기가 될 수 있도록 저 역시 열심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딱 믿고 우리의 시간을 믿고 우리의 노력과 좌표를 믿고 간절한 그 마음 버리지 말고 끝까지 같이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가 될 누군가 바로 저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제 손을 딱 잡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만점 받을 저의 동지님들이고요. 소중한 저의 동지님으로서 손을 딱 잡을 윤리요정입니다. 혹여나 여러분들이 아, 윤리요정 했을 때 저 선생님이 약간 자신에 대해서 판타지를 갖고 있나라고 생각하실까 봐 윤리요정에 대한 변을 드리자면 요리뿅 조리뿅 하면서 열일하는 그 요정, 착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 있다면 열심히 찾아가서 열심히 하는 그 열일러, 그 요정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이는 곳에서도 열일하지만 보이지 않는 다른 곳에서도 다른 활동을 통해서도 윤리교과에서 열심히 하면서 더 곱하기가 확실하게 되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런 요정이 돼서 플러스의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끝까지 옆에서 도울 겁니다. 같이 버틸 거예요. 그러니까 제 손을 꼭 잡으세요. 이거 절대 의심하지 마세요. 이거 기억하시고 강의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강의는 총 48강이에요. 48강 중에서 개념 특강으로 25시간 구성했고요. 문풀 특강으로 20시간. 그래서 가장 최적으로 수능 특강에서 꼭 짚어봐야 되는 개념, 문풀에서 여러분들이 대체 불가능한 분석을 들으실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구성했고요. 마지막 3시간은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끼리 모의고사 요거 간간히 소개해 드릴 테니까 강의 때마다 잘 들어주세요. 이 중에서 개념 특강 들어오실 때는요. 그 한 강에 개념을 두 번 돌려본다 라는 마인드로 들어와 주시면 돼요. 어느 한 코너도 놓치지 않고 다 선생님과 함께 해서 내가 이 강의에서 개념을 두 번 확실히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summary and 썰이라고 하는 화면 뜨고 제가 뭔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때 그 강의 핵심적인 개요, 마인드맵처럼 정리해 드릴 거고요. 출제 경향이나 공부법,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이런 것들에서 실수 많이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면 잘 되더라 라는 썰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이렇게 썰이라고 해서 막 저의 막 개인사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는 동지로서 도움될 만한 정보 드리는 거. 그러니까 거기에서 여러 가지 경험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얘기하는 거. 와, 그게 제 썰이에요. 그리고 모아보기로 한눈에 핵심적인 개념을 도표화시키거나 마인드화시키거나 또 추가적으로 좀 내용이 많다라고 하면 그런 내용들까지 충실하게 실어서 내용을 한눈에 모아볼 수 있도록 만점 노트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교재를 펼치고 핵심 포인트가 될 만한 부분에 빈칸을 쳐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그 빈칸의 핵심 개념을 채워보면서 두 번 돌려보는 거예요. 이 시간에만 충실해줘서도 저와 시너지를 확실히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문풀 특강에 들어오면요. 저는 수험생들이 문제를 풀고 해설에 들어오는 이유는 단연 이거라고 생각해요. 뒷면에 있는 해설서 당연히 읽죠. 그거 읽어도 시원하지 않은 부분이 반드시 생겨요. 가려운 부분이 생기고요. 오히려 그 애써서 만든 그 문장이 벽이 생기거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도 어쩔 수 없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강의에서의 우리의 대화, 우리의 티키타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가려운 곳을 긁어주기 위해서 대체 불가한 분석과 설명이 되기 위해서 저 열심히 준비하고 달리고 있으니까 믿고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우리끼리 모의고사 마지막 3강 때는 좀 뭐니 뭐니 해도 연계교재 강의를 다 듣고 나서도 선생님 그래도 뭔가 불안한데요. 개념 보고 문제 봤는데도 그래도 시험 보기 전에 뭔가 실전형으로 좀 집중해서 긴장해서 뭔가 좀 해볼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우리 학생들과의 경험을 토대로 이 3시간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시간까지 끝까지 함께 하셔서 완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이 시간에 조금 더 힘이 되어줄 만한 수강후기 활용법.
수특 처음 시작하실 때 좌표 찍기라는 제목 다시고 나의 목표나 다짐, 완강 계획 같은 거 공유해 주시면 제가 그 후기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목표나 다짐이 꼭 이루어지기를 저도 함께 응원할 거예요. 그리고 매강 열공할 때 개념 특강만 마지막 부분에 아주 많지는 않더라도 핵심을 탁 추려서 이 부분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지 꼭 복습하세요 라면서 마무리를 짓게 될 거예요. 그 빈칸 숙제를 수강 후기에 넣어주시면 아, 열심히 하고 있구나, 쭉쭉 나가고 있구나, 제가 마음속으로 체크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문풀 특강에 들어오시면은요, 오답 노트예요, 일종의. 내가 기본 문제와 확인 문제를 풀면서 이 선택지의 이 문장 참 중요했다, 틀렸다, 다시 한번 확인해야지, 맞았지만 꼭 기억하겠다. 제시문에서도 제가 이런 것들은 선택지로도 나올 수 있어요 라고 짚어드리는 것들도 있어요. 아, 선생님 저 그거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중요한 선지 한 문장으로 쓰는 숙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질문들이 뭐 있을까 여러 가지 들려요. 그 중에 전 딱 요것만 짚어드리면 여러분들이 시원할 것 같은데요. 지금 수능 개념 하고 와야 되나요? 하고 오세요. 그러면 또 하나 질문이 들어와요. 선생님 저 지금 그럴 시간이 안 돼요. 아니면 이 수능 특강을 보고 있는 시점이 좀 나중이거나 아니면 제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수능 개념을 다 듣고 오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질문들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렇다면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병행이에요. 수능 특강에서 개념 공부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수능 개념에 같은 단원에 같은 주제, 인덱스 찾아 들어가서 한 번 더 들어보시는 거예요. 수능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건요, 수능 개념 언제까지 딱 끝내고 수능 특강 언제까지 딱 끝내고 기출을 언제까지 딱 끝내고, 이거 굉장히 단순한 계산법이에요. 같이 가는 거예요. 개념에서의 개념, 특강에서의 개념, 특강의 문제, 기출 문제, 서로 비중을 달리하면서 완급 조절해가면서 끝까지 가져가는 게 수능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끝냈어요? 몇 번 돌렸어요? 이런 단순한 표에 나를 끼워 맞추지 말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대로 병행하면서 정도를 달리해가면서 완급 조절해가면서 끝까지 더 완벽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그 외에 우리 수강 후기에서도 이런저런 얘기하고 제가 도와드릴 것들 있으면 또 얘기해 주세요. 저는 열심히 강의 준비하고요. 밤낮으로 열일하면서 여러분들 만나러 올 겁니다. 여러분들 간절한 마음, 확실한 목표의식, 플러스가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곱하기가 될 저의 손을 잡아주세요.